날씨가 엄청 쌀쌀해. 로우 씨도 오늘 베이징으로 간답니다. Wow, walking.
Oh, just 5 minutes to the border.
Ah, yeah. <laughs> I hope you're a good traveler.
Yeah, you
Yeah, okay, thank you. 개무거워. <laughs> 언제 도착할까? 빨간불인데. 교통 통제받아서 이동하는 게 적응이 안 돼. 아, 이게 맞아? 이게 진짜. 아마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 큰 길이 아니라 좁은 길. 와, 이거 뭐야? 해파리? 근데 여기 대기하는 차가 하나도 없는데 여기서 타는 거라고?
Are you waiting to the bus to the airport?
Oh yeah, but I don't know this here is airport bus stop.
No, this is the bus stop.
Ah, bus stop?
Yeah, it is.
Ah, thank you.
Yeah, it is. And it's supposed to be at 9 o'clock.
Oh yeah, so I see this bus schedule.
Yes.
Yeah, X19.
I have the same. It's 6:20 the first, then 9, and the last one is 8 o'clock.
Ah, okay. Oh, where from?
Portugal.
Portugal. Oh, Korea.
Japan? Ah, South Korea.
<laughs> Yeah, this bus is very late or cancel is free country.
I don't know. Yeah, we never know.
Yeah, so
We never know. What time is your flight?
1 p.m. 1 p.m. Sorry, minute.
Today?
Yes, today. So maybe I can fly. I can ride a flight.
Mm.
What time is it the flight?
Oh, it's tomorrow.
Tomorrow?
Tomorrow.
But in go to the airport?
Yes.
<gasps> Really?
Yeah. Yeah, because it's better to spend one night in airport than lose a flight and pay a new flight.
아, 하루 일찍 가시는 분은 처음 봤는데. 이분은 M3 차 타고 간대요. 현명하시네. 그래서 준비된 사람들, 저런 사람. 나는 이제 그냥 저도 10시까지 기다려보고 10시까지 차가 안 오면 저는 그 호텔 가서 그 25불 주고 그 airport까지 태워줄 수 있냐 여쭤보려고요. 아, 갑자기 너무 춥다. 아, 대단하다. 저기 빵빵만 하루 종일 해도 안 지겹나? 여기 화장실입니다. View 좋죠? 찍을라 했었는데 여기 view를 못 찍었었어. 아, 여기 입구가 아니네. 그 X19 왔어. 잠만. 짐 놔두고 출발합니다. 와, 진짜 어떻게 딱 버스가 왔지? 그 와중에 호텔 직원분께 너무 죄송해요. Very sorry 하면서 그 버스가 와서 택시 취소 가능하냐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해서 very thank you, 진짜 thank you만 엄청 많이 외쳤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탔어요. 아, 가격은 15,000 투그릭입니다. 택시보다 훨씬 싸요. 네.
저기 환율도 나와 있습니다. 몽골 버스는 대체적으로 이런 형의 중국 버스 아니면 현대 버스예요. 약간 운전이 험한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조심히 가겠습니다. 제발 한국에 무사히 가자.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저는 그냥 걸어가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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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따라붙어.
체크인도 끝났고 이제 좀 둘러보면 살 거 사죠 좀. 아, 역시 몽골 샌드위치 맛없습니다. 아, CU에서 샀는데 에이, 괜히 샀어. 골든 고비가 안 보여서 이거 알펜 골드라도 사가려고요. 수속 받으러 가는 게 이렇게 여기 사람들이 저거 찍고 있나 몰려 있어서 길이 아니게 돼서, 아, 아니 이게 지나가는 거 아니야? 자, 이제 수속 받고 오겠습니다. 가자, 이제 한국으로. 아, 마침 또 기다리고 있다가 그 저번에 봤던 그 짜이승에서 뵀던 한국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이야기했는데 경산 하양 분도 계시고, 아, 되게 <laughs> 신기하네요. 어르신들도 다 칭찬해 주셨어요. 어린데 대단하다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몽골용은 큰 거구나.
몸에 맞게 조이시고 뚜껑을 들어 당겨주십시오.
드디어 갑니다. 제가 핸드폰으로 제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어,
네, 그게 더 나으실 거예요 아마.
거기 있는.
울란바토르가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서?
네.
저기가 울란바토르예요?
네.
아, 그럼 여기는 뭐예요? 그냥 여기 있는 건 초원인 거예요? 그럼 여기는?
네.
사막 있는 거예요 지금? 이쪽에?
아니요, 여기 있어요.
아, 그럼 여긴 이미 지나, 헉, 좀 있으면 중국이네?
이미 중국이에요?
네, 이제 중국이에요. <laughs> 구름 예쁘죠?
네.
<laughs> 완전 구름이야.
이게?
그럼 기내식도 다 처음이겠네요.
네.
네. 이게 한강인가?
이게요?
몰라, 저도 몰라. <laughs> 난 바다가 처음이니까. 어때요, 바다 처음 본 소감?
무서운데, 근데 그냥 아름다워요.
무서운데. <laughs> 아, 누나 수영할 줄 알아요?
네.
어, 수영할 줄 알아요?
네.
오, <laughs> 저 수영할 줄 몰라요.
한국인들은 다 이거 무빙워크를 그냥 걸어가요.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우리도 걸어가면 돼요. 그냥 편하게. 네. 한국인들은 이게 뭔가 그냥 부스터 느낌? 그래서 한 10초 만에 끝났어요. 자, 이 한국의 자동 출입 심사는 진짜 너무 뛰어난 것 같아. 어떻게 10초 만에 끝나지? 아따. Thank you. 감사합니다. 나 한국 진짜. 저 진짜 러시아 갔을 때만 해도 러시아 나오는 데만 한 3, 4시간 걸렸어요.
응.
그게 외국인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기다려야 되고.
응.
근데 여기는 그냥 외국인도 바로바로 나오고 비행기랑.
네. 너무 빨리 왔어요. 제가.
와, 근데 이렇게 다 있구나.
인포라고.
<laughs> 아, 저분이시구나. 아, 옆자리였습니다. 네. <laughs> 조심히 가세요, 누나. 네. <laughs> 네. 겁나 덥다. 야, 한국 이랬어? 와, 이렇게 더웠다고? 몽골 있다가 한국 오니까 너무 더워요. 와, 미쳤. 왜 이렇게 습해? 개찝찝하고 습해. 와. 아, 네. 현재 11시 40분 드디어 경산 도착했습니다. 아, 버스가 909번 있으면 딱 타고 가는데. 아. 오, 뭐야? 이 시간대 버스가 이렇게나 많다고? 야, 그래도 울란바토르 있다가 한국 와서 버스 타니까 훨씬 낫네. 에어컨 냄새부터가 달라. 자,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진짜. 아, 씨. 드디어 집에 아씨, 집에 왔어. 아. 별이, 아. ただいま。今日、めちゃ見にくくなったね。
おー、よく帰ってきた。
ああ、帰ってきた。별, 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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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치킨 왔습니다. 치킨 먹죠. 아, 배고프다. 아, 이제 1시 넘어서 드디어 먹네.